타비 방종할게. 피씨방에서 타비님 다시 보기 보, 방송 보면서 게임하는데 자꾸 옆 사람이 두 시간째 힐끔힐끔 쳐다봐요. 역시 집에서 혼자 봐야 할까요? 당연하게도 저는 스피커로 듣고 있어요. 아니 스피커로 듣고 있으니까 당연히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집에 가서 봐야지 왜 피씨방에 가가지고 제 다시 보기를 보면서 게임을 해요? 예? 아니 차라리 헤드셋으로 보든가 왜 그러는 거야? 타비님 안녕하세요? 전 안녕하지 않지 않아요. 뭐 어쩌라고. 아니 <laughs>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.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아니 대체 어디가 뭘 어떻게 달라졌는데? 아니 이걸 왜 나한테 물어보고 자빠졌? 익명 질문인데 심지어 텍스트만 보이는데 뭘 왜 몰라줘야. 씨. 비트코인 가격이 더 오를 것 같나요? 내릴 것 같나요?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저 비트코인 해본 적도 없는데. 왈왈 그르르 왕. 이제 심지어 사람도 아니에요. 미친 것 같아. 오늘 팬티 무슨 색? 검정색. 약간 스팸 메일들이에요. 이거 보면은 그냥 익명 질문하라고 하니까 진짜로 아무 말, <laughs> 진짜 아무 말 보내는 어 그런 스팸 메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. 십만원 감사합니다. 빰빰. 감사합니다.